할렐루야! 참으로 좋은 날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꿈의 공동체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참 좋은데요. 저는 이맘때가 되면 아주 그 옛날 요맘때 있었던 추억들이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 없으세요? 어떤 날, 어떤 온도, 어떤 습도, 공기, 바람 막 이렇게 느껴질 때 옛날에 있었던 추억들, 기억들이 막 떠오르지 않으세요? 저는 이맘때 가을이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떠오릅니다. 왜냐면 제가 아내와 연애를 하던 시기의 계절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맘때의 온도, 습도, 공기 <laughs> 이런 분위기가 되면 굉장히 설레고 그렇습니다. 예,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은 이럴 때 있으세요? 사람마다 뭔가 추억이 연상되는 그런 날씨 또는 어떤 공간이 있기 마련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 보면 바울에게도 이런 추억의 지역, 추억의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 장소는 바로 에베소 교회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에베소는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서 총 삼 년 정도의 시간을 보내면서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갔던 장소였습니다. 다른 곳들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그런 애정 있는 지역이라는 거예요. 이런 애정이 담긴 교회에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전도여행을 마치고요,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압송되어가는 상황 중에서 옥에 갇혀서 재판을 기다리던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옥중서신이라고 부르게 되죠. 비록 이 바울의 몸이 갇혀 있지만 복음은 멈추지 않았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마음을 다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너 자신을 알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스도인의 존재에 대해서 정의를 합니다. 근데 이 표현이요, 명령형이 아니라 오늘 굉장히 따뜻하게 들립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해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첫 구절부터 이 생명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차분하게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그 설명을 이어갑니다. 그때 너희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바울은 우리의 과거의 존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원래는 죽을 수밖에 없는 불순종의 아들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이 그리 밝지는 않아요. 어두운 부분을 드러, 들춰내고 있는 거죠. 누군가 우리의 치부를 드러내면 여러분 발끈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바울의 이 직설적인 표현이 거부감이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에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이죠. 나아가 더 감사한 것은요, 우리의 존재의 결론이 불순종의 자녀에서 마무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어서 권면하고 있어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러분, 결론이 무엇인가요? 우리의 존재가 불순종의 자녀, 죄의 자녀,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우리를 함께 살리셨음을 고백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우리를 왜 살리셨을까요? 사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완전하신 분이 그리스도와 우리를 함께 살리셨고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함께 보좌에 앉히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신 존재의 목적, 존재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자녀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우주적인 사역, 영화로운 사역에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 거예요. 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광스럽고 격조 높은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초대된 거죠. 여러분, 이때 어떻게 반응하실 거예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대통령과 함께 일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때 우리의 감정과 마음은 어떨까요? 뭔가 새롭고 기쁘고 인생에 기억될 만한 큰 사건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부르심에도 우리가 이렇게 기쁘고 영광스러워하는데 하나님의 영원한 사역에 함께한다는 것은 이거 엄청난 영광이고 기쁨이고 일평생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의 사명의 자리, 사역의 자리에 부름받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오늘 에베소 성도들을 부르시듯 동일하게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의 선한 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의 자리, 복음의 자리로 오늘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이 부르심에 우리가 기쁨과 영광으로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 닐 앤더슨 목사님이 쓰신 내가 누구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과거에서 자유로워지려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 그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라가기 위한 첫걸음이다. 맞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깨닫게 되면 인생이 분명해질 수밖에 없어요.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방법이 날카로워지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꿈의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어떤 부르심에 어떤 삶으로 결단하시겠습니까? 여전히 불순종에 죄의 유혹에 끌려가는 인생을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시겠습니까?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든 꿈의 공동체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 자녀의 당당함으로 살아가기를 선포합니다. 끝으로 우리의 존재 이유, 존재 목적을 말씀을 통해서 확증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십 절 같은 마음으로 읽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을 따라 우리의 존재와 가치를 드러내며 선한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날 되기를 결단합니다. 오늘이 함께 부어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죄인이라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명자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따라 우리의 존재 가치, 존재 이유, 존재 목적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말씀의 근거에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부터 왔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부어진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겠습니다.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우리 마음을 고백합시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